햄버거 먹는 인간들이 항상 명심해야 될 거. Keep that in mind. 오, 왔어 왔어 왔어. 쉑쉑버거. 여기는 스탠포드 쇼핑몰에 위치한 쉑쉑버거. 솔직히 뭐가 그렇게 차이가 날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가볼게. 뭐야 이거? I have to order using this machine, right? 아, 일단 오더부터 하고. How can I order the no salt pet? No salt. I do not want to on my pet. So can you please?
What would you like, sir?
First one is Shake Burger.
Double?
Yeah, double Shake Burger without salt pet. Two French fries, one cheese for one caramel shake, pickle and onion, for free. 금액은 어?
Where do you get the camera?
아, for my YouTube.
Do you work in YouTube?
I wanted to work in YouTube.
What is your name?
Cannot find my name. <laughs> This is because I don't have a subtitle and English channel name. I only have Korean name.
You're Korea.
Yeah. Looks like Korean or Chinese. Can I have some mayonnaise and pepper? 오더를 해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싱글과 더블의 차이가 뭐냐 하면은 이제 패티의 개수. 싱글을 먹을 것이냐 더블을 먹을 것이냐.
묻고 더블로 가.
별거 아닌데 더블이라고 하면은 뭐 버거가 두 개 나온 줄 알았어 나는. 난 병신인가? 버거를 오더할 때 no salty라고 얘기해주면은 그냥 소금이 없이 구워준단 말이야. 어차피 빵이 짜. 거기다가 또 소금을 뿌린 패티를 얹어서 심지어 두 장을 먹으면은 너무 느끼하니까 나는 no salty를 추천해. 그래가지고 요렇게 지금 내가 얘기한 버거에는 양파와 onion. 아, 양파가 onion이지? 난 병신인가? 오. 와, 내가 좀 오버 싸는 경향이 있기는 하지만 냄새가 진짜 개좋긴 개좋다. 오, 오, 미국 smell, 오, 예!
달려라 달려 로봇이야.
쉑쉑버거를 드디어 먹을 수 있어. Shake it, shake, shake it. 일단 하나하나씩 좀 꺼내 보면은, 어우. 이게 지금 영수증인데, 아, 진짜 솔직히 개창년. 이 햄버거 하나에 8.69달러. French fry가 지금 3.09달러, 그냥 한 3달러. 그리고 치즈를 추가하면은 그리고 이 쉐이크가 5.39달러.
4달러.
지금 내가 요 조합으로 먹어서 total 23.17달러. 와, 이거는 와, 진짜 사실 미국 왔으니까 먹는 거지. 나는 이제 쉑쉑버거를 한국에서 딱 한 번 먹어봤어. 전 여자친구랑 먹었었는데, 전 여자친구 예뻤는데 빵 안에 있는 거는 약간 백종원 아저씨처럼 한번 지가 해볼까요? 제2의 소유진 씨 계시면 연락 주. 먹어볼게. 아, 미국 스멜이 많이 나가지고. 이 조합이 나는 정말 이래서 좋아. 왜냐면 이제 한국에서 먹었을 땐 나도 처음 먹어본 거였기 때문에 확실히 느끼했는데 너무 담백하고 좋아. 그게 뭐랑 비슷하냐면 생각이 안 나. 어쨌든 간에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양상추와 토마토, 추가한 어니언이랑 피클이 같이 들어있으니까 느끼하지 않아, 절대로. 쉐이크는 뭐 그냥 쉐이크 맛이야. 감튀랑 또 같이 곁들여서 먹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맥도날드나 이런 데 가면은 케첩밖에 없으니까 케첩에다가 감튀를 찍어 먹고, 나도 항상 그렇게 해왔었는데 쉑쉑버거를 즐기는 좋은 방법은 이 쉐이크에다가 찍어 먹는 거. 그것도 당연히 맛있지만 요 마요네즈랑 후추를 섞어가지고 소스를 하나 만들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후추에 대해서 이제 막 연구한 거 그런 거 있었잖아. 막 후추를 먹으면 이게 정력이 약해진다. 그런데 나는 뭐 개새끼야! 그래서 요거 섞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면은 마요네즈 특유의 꾸덕꾸덕한 느낌이 있는데 마지막에 후추가 탁 올라오니까 그 꾸덕꾸덕해서 느끼할 수 있는 맛도 잡아주면서도 톡 쏘는 맛이 있어서 되게 괜찮아. 요거 밀크쉐이크에 찍어 먹는 맛은 이게 차갑고 감튀가 뭐 일종의 뭐 밀가루 계열이니 뭐 밀가루는 아니지. 어쨌든 되게 맛있는 아이스크림 와플을 씹어먹는 그런 느낌. 그리고 햄버거 먹으면 이제 사람들이 드립을 많이 치는 게 햄최몇 드립을 많이 치잖아.